드라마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배우 이지훈이 촬영장 욕설 논란에 휘말렸다. 삼 일 YTN은 iHQ 월화드라마 스폰서 스태프 단톡방에 배우 이지훈 관련 폭로글이 올라왔다고 보도했다. 폭로글 작성자는 이지훈이 촬영장에 지인을 대동했는데 이지훈 지인이 자신에게 욕설을 했다고 주장했다. 작성자는 배우라는 공인으로서 멋진 폭발. 조직폭력배인지 동네 양아치님이신지는 모르겠지만 현장에 모시고 와서 겁박을 하시는 건 아닌 것 같네요. 다행히 저만 들은 게 아니고 필요시 증언해준다 하신다라고 했다. 드라마 관계자는 이지훈 배우 생일이라 친구가 찾아왔었고 현장에서 스태프랑 트러블이 있었으나 심각한 다툼은 아니라고 한다. 제작진을 통해 배우가 연락을 취하려 노력 중이다라고 해명했다. 이지훈은 지난 이천십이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학교 이천십삼으로 데뷔했고 언니는 살아있다, 신입사관 구해령, 구십구억의 여자 등에 출연하며 얼굴을 알렸다. 최근에는 엠비씨 예능 나 혼자 산다에서 이웃 주민들에게 서글서글하게 다가가는 모습으로 눈길을 끌며 남양주 인싸로 등극하기도 했다. 도혜민 에디터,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케이아.